안녕하십니까, 저승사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윤희 사장입니다.
안녕, 난 안녕.
카메라맨 일이고요. 오늘은 어몽어스.
아, 뭐야? 나 이게 무슨 어, 뭐야? 한 명 나갔어. 아, 나갔네.
어몽어스가 유니사자고, 어몽어스가 유니사자고, 도라마스터 V가 저승사자고, 그 다음에 이
아, 오빠 돌아다니지 마. 앉아있어 그냥. 아니, 조용히 있어.
암살자가 소망사자입니다.
게임할 땐 말하지 않기.
그냥 제가 편집으로 다 할게요.
아니, 그래도 유튜브 찍는데 뭐 녹화 중에 말 한마디 정도.
어, 나 죽었네 했는데. 누가 임포스터인데?
어, 야, 야, 나 튕겼어. 어, 야, 나 튕겼어. 은역사자 튕겼죠?
은역사자가 게임을 나가셨다 합니다.
나 누군지 안다. 야, 이따가 그냥 중계할게. 볼게. 그냥 누가 인폰지. 나 죽으면 살아있어.
오!
어?
어!
이 소리는 어디야?
네.
일단 난 누군지 안다. 난 누, 난 누군지 안다.
음! 알, 알겠습니다.
누구세요, 이소리? 그냥 죽었나? 그냥 죽었어.
음!
뭐야, 좋아.
여, 여기서 여기서 말을 해야 돼.
뭔지 알지.
자!
슬픔이? 어, 잠깐만, 잠깐 보라는데? 어, 보라는데?
난
아, 야, 말로 해. 다 보였는데. 슬픔이.
어, 대박.
슬픔이. 슬픔이. 슬픔이.
아니면 확신이 있냐 물어봐봐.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킬.
나 몰라. 무슨 확인 안 했어.
그럼 킬. 코카콜라 맛있다.
일단 다섯 명밖에 없어.
맛있으면 또 먹지. 하나님의 물어보.
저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저 원자로 안 배웠는데.
아니, 누나잖아. 자, 나는 난 세동이가 의심됩니다.
아니야, 야, 우리 우리는 둘이 봤는데 쟤는 못 봤잖아.
나 세동이 했어. 아니, 아니 성환이 형 바보야.
어, 어허!
아니 왜? 아니 어떻게 알아 그걸? 아니 아니, 아니 어떻게 하냐고 멍청아.
네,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말을 믿어. 야, 그걸 내가 야, 둘 다 뭐라 뭐라 하는데 뭘 누굴 믿어?
술잡 하자, 술잡, 술잡.
역시 어린애들이란.
아, 이거 해.
아니 씨,
술잡 하자, 술잡.
얘들아, 코드 불러줄게.
O I S G T Q. Yeah.
오아이에스 방금이랑 똑같아.
G T Q O I S.
인포, 인포 두 명! 인포 두 명! 인포 두 명!
야, 기계 기계 빨리
바로 기, 바로 기, 나와. 인포 두 명!
인포 두 명 에바다.
에바세바.
한 번 죽으면 끝이다.
아, 시작 필요까지 그냥.
야, 술잡이야, 술잡, 술잡.
죽이지. 아니야, 어? 아니야, 술잡 하지 마.
아니 실장이야 impostor 시야 영 점 이오로 했어.
알았어.
오케이, 그러면 일단
나 이거 일단 술래.
어, 아 잠깐만, 이거 누구야?
나 나 나 나 나 나 풀었어 풀었어.
아, 형 초록. 어, 어, 초록, 초록, 오케이, 튀어.
야, 일단 술래잡기야.
어, 빨리 튀어.
시작.
와, 튀어, 튀어.
어? 안녕? 어, 이거 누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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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구지? 어, 핑크색 누구야?
오! 오! 오!
죽였어? 형 아까 내가 죽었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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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 어디 있지?
이제 어몽어스 중.
어, 잠깐만, 이쪽에
빠방.
어, 소망이가 여기 있다는데?
거기 없어.
소망이가 보자.
괜찮아, 이거 동선 타면 안 되는데?
어, 안 돼.
뭐야?
어, 나, 나가지. 입니다.
튀어.
네. 처음부터 다시
불자 아니다.
하도록 하죠.
야, 민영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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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 마. 게임할 때는.
네, 이렇게 또 오해를 받고 있네.
어, 나, 나 너 볼게. 나 뭐 세동이랑 따라간다.
어디야, 저도?
나 세동이 따라다닌다.
아니, 코니가 어디야? 얘들아, 나 확실히.
야, 세동아, 너 어몽어스지?
오, 마네집 확시.
얘들아, 나 확실이야.
나 계속, 나, 나 세동이. 형, 근데 창, 창고 물주기 확시야? 어? 뭐? 왜?
음.
이거 확시냐?
아, 그래.
어?
오, 여기 다 나와 있네. 오, 오케이.
이거 발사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안 돼. 바보야?
형, 이거, 아니, 누나, 이거 확시야?
나, 나, 얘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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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지 확실했다.
아니야, 미션하고 개인정보 고르는 거 보면 돼.
나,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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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누군지 확실했다.
잠깐만, 나 근데 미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물주기.
누군지 알았어.
어? 물주기 어떻게 해?
확실이야, 그래.
어, 됐다. 어, 나, 나 했는데, 샀지? 전등, 뭐야? 어?
누가 했어, 누가?
어디야? 지민이 형이다.
어디야, 어디야?
지민이 형이다. 지민이 형 죽이면 되는 거야.
어디야?
지민이 형이야. 지민이 형이야.
어디야?
늘 모를 줄 알고?
추리해서 맞추면 진짜 개 잘하는 거야.
네.
여기서 추리해서.
저는, 저는 지금 누군지 압니다. 진짜.
아니, 아니, 누구냐고.
어디냐고. 어디에서 죽었는데?
내가 아까 컴퓨터에서 봤는데,
아니, 봐봐. 지민이 형. 아니, 어, 잠깐, 잠깐.
안,
너 왜 이렇게 흥분해?
안, 잠깐, 잠깐만, 야, 잠깐만, 야! 파랑 아닌데?
아니, 봐봐, 잘 들어봐.
아.
뭐가?
아니.
아니, 내가, 내가 다른 애 투표해야 되는데, 파랑을 투표했어.
아니, 지민이 형 파랑 아니야?
그러면 난 오빠 투표하면 돼.
아니, 누군데? 아니, 누구냐고?
아, 참고로 나는 파란 찔려서
아니, 누구냐고?
아니, 아니.
아니, 누구냐고?
아니, 누구 투표했는지 말해줘도 돼.
어디서 투표했는데?
근데 안 말해줘도 돼.
아니.
아니, 누구 투표했는지 말해줘도 되고 안 말해줘도
투표가 있어, 근데?
아, 아까 내가, 내가.
돼.
아니, 아무래도 투표.
나한테 누구 투표했는데?
아, 아니, 잠깐만.
아니, 누구 투표했는데? 나한테.
아니, 돌아가서라고. 간다.
아니, 진짜! 아, 답답해. 아니, 씨.
돌아와, 제발.
아니, 이게 맞다니까! 아니.
아니, 오빠라고. 그러면 아, 정말. 야, 야, 내 친구 누나 일로 와.
네, 일단 계속 관전.
나 지금, 어! 파란다!
아, 이렇게 추리를.
아니, 진짜! 내 추리는 어떻게 된 거야?
얘들아, 작은 의견에도 귀를 기울여라.
아니, 진짜!
전쟁 내가 섰지.
아, 내 추리!
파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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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이야.
네.
야, 근데 이거 솔직히.
자, 잠만.
야, 근데 이거 조금밖에 없으니까.
왜, 누구야?
하나를 진짜 올 거 아니야.
미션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아니, 아니, 제 추리가 맞았는데, 진짜.
아, 야, 야, 야.
아.
왜 갔어?
아니, 파랑 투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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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동아, 이 판 끝나면 이머전시 없애. 긴급소지.
어, 없어. 김소주?
없애.
네.
아니, 야, 일단 들어가지 않으면
난 누나를 믿겠어.
야,
누나를 믿겠어.
야, 야, 진짜 솔직히.
잘 지켜주고 가져서.
아.
오케이.
스메스.
야, 세동아, 이머전시 없애.
임포스터였습니다.
아니, 그냥 긴급 없.
승리! 어, 오늘은 이렇게 어몽어스를 해봤는데, 네, 오늘은, 어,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아니지. 한 판만 더 하자. 한 판만 더 하자.
안녕!
한 판만 더 하자. 한 판만.
안녕!
한 판.